예, 세계 호스피스 날 오늘 저희 청춘합창단 오늘 공연 나왔습니다. 어, 정말 아름다운 분들, 호스피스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어, 저희들이 오늘 노래를 부르고 지금 리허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청춘합창단 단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음, 반갑습니다. 네, 네, 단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지금, 예, 지금 동영상으로 지금 찍고 있어요. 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춘합창단 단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어서오세요. 어, 잘 찍어, 잘 찍어. 어, 오케이. 어? 예, 권대욱TV 왔습니다. 음.
아, 멋있다.
노래 잘하시네요.
영광으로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지금 한 오 분 동안은 그냥 편한 자리에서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는 그냥 편한 자리에 앉으셔도 되고 서셔도 되고 편안하게 한 칠 분 정도 연습하고 그 다음에 오 분은 우리가 배경을 힘대로 맞춰서 한번 불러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일군처럼 보셔야 돼요. 연습하는데 제일 얼굴에 행복이 있고 여러분 하시는 일에 보람을 느끼시는 제일 표현을 잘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이렇게 고마운 일을 하세요. 감사한 일을 하고 오늘 다 이렇게 웃으시면서 우리 이분 같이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케이비에스 안중근, 아, 안중근 아니고 세계 호스피스 대회 아, 음악회 저희들 노래가 왔습니다. 어, 지금 한참 리허설 한참인데요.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세상 두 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 가는 연습할 때 제가 돌았을 때 우리 청중들하고 같이 부를 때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그 사람 서로 붙잡고 다 같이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 마지막 one, two, go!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세상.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한 번도 리허설 안 했는데 어쩜 그냥 처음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너무 행복해 하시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역시 우리, 우리 자원봉사자분들이 훨씬 얼굴이 밝으세요. 청춘합창단 옆에 보신 분 좀 배우세요, 오늘. 아시겠죠? 네. 다시 해봅니다. 처음부터 해봅니다.
권대욱티비 지금 시작합니다.